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평흥부농부입니다. 십일월 달이고요. 여기는 청정 일급수 계곡입니다. 원형 통발로 계곡 물고기를 잡아볼 생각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궁금하시면 저와 함께 가보시죠. Let's go! 통발 포인트가 저기 바위 밑에, 큰 바위 밑에 있습니다. 저쪽 안쪽으로 안쪽으로 설치하고요. 그렇죠. 아, 자, 두 번째 포인트를 이동하는 중입니다. 야, 어, 두 번째 포인트는요, 여기 있습니다. 요. 이런 곳이 물고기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수심 깊은 쪽도 있지만 낮은 쪽도 있습니다. 저쪽, 저 그 바위 밑에다가 설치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설치 한번 해볼게요. 시청자 여러분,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오늘은 미끼를 재사용을 했습니다. 바로 지렁이 미끼입니다. 한번 사용하고 또 재사용하는 거예요. 그냥 놓지 마시고 이렇게 돌로 이겨주십시오. 이렇게 재사용 가능합니다. 자, 놓고 미끼 놓고요. 미끼 넣어주고 많이 좀 덜 나왔습니다. 이해하시죠? 자, 설치 한번 볼게요. 저쪽 바위 밑에입니다. 어, 들어가다가 시청자 여러분 꼭 창고가, 창고성이 뭐야 제일 중요하냐면요, 바로 수평이 맞았나 확인하셔야 돼요. 자, 두 번째 통발 설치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통발입니다. 똑같은 방법이에요. 놓고 미끼 넣어주고 돌을 양쪽 넣어주십시오. 이렇게. 넣어주고, 내주고, 자, 설치해볼게요. 저쪽 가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통발 설치 방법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틀 이후에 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청정 일급수 계곡입니다. 이틀 전에 통발을 미끼를 재사용해서 설치했습니다. 자, 포인트가 첫 번째 포인트는 저기 바위 밑에다 하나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가을철이나 이렇게 늦가을에 오시면은 바위 조심하십시오. 미끄럽습니다. 어, 또, 또 하나 포인트는요, 이렇게 바위 있고 큰 바위 밑에다 설치했습니다. 이런 것이 물고기 포인트입니다. 자, 보십시오. 저쪽 바위 밑에 설치했어요. 자, 걷어볼게요. 와, 그렇죠. 오, 와, 와, 먹을 만큼 잡혔네요. 자, 나가볼게요. 자, 자, 좋, 자, 계곡엔요, 미끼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보시죠. 요, 우, 자, 자, 자꾸 열고요. 자, 하고, 빼고, 빼고, 지렁이도 다 보시죠. 막, 먹을 활동을 해갖고, 됐습니다. 자, 쏟아볼게요. 으쌰. 오, 돌멩이 또 있네. 야, 어. 아, 많이 안 잡히네요. 여러분, 보시죠. 어. 이 정도면 뭐 대박이죠, 여러분. 자, 보십시오. 와, 보세요. 야, 이런 식으로 먹고 잤습니다. 꺽지 세 마리에다가, 어, 퉁가리 한 마리, 그 다음에 가기원이, 그리고 미우기. 와, 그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물고기 잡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꼭 참고하십시오. 낙엽이 떨어질 때, 영하 날씨보다 영상일 때 고기가 많이 잡힙니다. 여러분 꼭 참고하십시오. 자, 두 번째 통발 거들어 가볼게요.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보시면 저쪽 가해 쪽으로 설치했어요. 이제 가을에는 미끄럽기 때문에 조심하십시오. 와, 자, 와, 올려볼게요. 자, 우와, 와, 여기 더 많다. 와, 바글바글하다. 와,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야, 자, 나가볼게요. 자, 이렇게. 자, 안에 이물질 빼겠습니다. 요, 미끼입니다. 요 빼고, 돌멩이 빼고. 자, 쏟아볼게요. 와, 여기 엄청 많다. 야, 완전 고구마종이 싹 쓸다, 그냥. 야, 보십시오. 자, 이런 식으로 물고기 잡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꼭 참고하십시오. 이 늦가을이고요. 낙엽 떨어질 때, 영하보다 영상 날씨 때 고기가 잡힙니다. 여러분 꼭 참고하십시오. 자, 이거 보십시오. 와, 이 정도면 뭐 대박이죠, 여러분. 시청자들 꼭 참고하십시오. 음식할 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십일월 달이고요. 영하의 날씨 때는 고기가 안 잡혀요. 근데 이게 뭐냐면 영상일 때, 어, 늦가을 낙엽 떨어질 때 많이 물고기가 잘 잡힙니다. 바로 지렁이 미끼입니다. 물고기 잡아서 이렇게 따끈따끈한 매운탕 끓여서 소주 한 잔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요건 이제 미육인데, 미육이 아니라 그, 이 고구마종이 보면 그 빠가사리처럼 생겨갖고 이렇게 미리처럼 기는 겁니다. 이 동네, 저희 동네에서는 뭐 빠가사리라고 하고 그래요. 그래요. 누가 보면 꼭 메기처럼 생겼는데 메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자, 이렇게 딱 해갖고요. 이 매운탕 끓여서 요건 이제 퉁가리, 요 퉁가리입니다. 자, 여기다가 한 잔만 먹어볼게요. 당근주입니다. 돌배주예요. 돌배주.
이 겨울철에는 뭐 따, 따끈따끈한 매운탕이 최고죠. 뭐 술안, 술안주에는 많이 안 먹겠습니다. 딱 한 잔만 먹어볼게요. 먼저 국물. 아하, 국물. 와, 끝낸다. 어우. 자, 이것도 이제 빠가라고요. 맥이 아니에요. 딱 보고. 음, 음. 난 퉁가리. 퉁가리도 마찬가지예요. 나 똑같이. 음. 역시 맛이 끝내줍니다. 음. 빼고요. 자, 누가 보면 이제 고기 안 잡힌다 그러는데 한 십일월 말까지는 하나 고급어종이 지나면 안 잡힐 거예요. 날씨가 차갑기 때문에. 음. 결국엔요, 뭐니 뭐니 해도 지렁이 미끼가 최고입니다. 지렁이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 고급어종은 냄새나 뭐, 뭐 활동하기 때문에 냄새를 유혹하는 겁니다. 어우, 좋다. 어우. 음. 어, 시청자 여러분도 따끈따끈한 <clears throat> 매운탕에 소주 한잔 드셔보십시오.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어, 많이 말씀 안 할게요. <clears throat> 한 잔만 더 먹을게요. 어우. 어.
어. 시청자 여러분도 뭐 올해 말고 또 내년에 물놀이나 철려봐서 통발에는 미끼가 제일 중요하고요. 밭지렁이나 야식가게 지렁이, 그 다음에 미꾸라지, 그 다음에 지렁이 가루도 있습니다. 그것도 사용해도 고급어종 잡힙니다. 그 다음에 들깨가루. 시청자 여러분 꼭 참고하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